네, 친절하게도 therapist가 이렇게 교환으로 이 206호 키를 준단 말이죠. 그래서 이렇게 이 약더미를 모아서 이렇게 206호 키를 교환을 해서 퀘스트를 하면 됩니다. 궁금하구만요. 자, 들어갑시다. 차라리 여기다가 스폰을 조금은 빨공장에다 떨궈주던가. 보스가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빙 돌아가죠. 이야, 반항님이 나한테 같이 게임을 하자고 다 하고. 애지간히 키도 없었나 보다잉. <laughs> 나한테 같이 게임을 하자고. 원래 이 사람 도움 1도 안 받는 사람인데. 내가 키를 열어줄 수 있었다니. 영광이네. 어디 PMC 안 오나? Reserve 쪽 퀘스트? 더플백 같은 거 열고 와도 되는데? 안 열리네, 여기.
이 후레쉬가 없으니까 많이 어둡다잉. 난 조용한데 여기가 아닌가? 반대쪽 방 가야 되나? 여기가 아닌가? 여기 아닌가 보네? 아, 저기다. 여기 물방. 여기. 자, 퀘스트템을 찾아봅시다. 그냥 찍는 거였나? 뭐 들고 갈 게 아닌가? 그죠? 탈출하면 되네요. 뭐 들고 나가라는 퀘스트는 아니었네. 나갑시다. 택시 있는지 보고 도주 떠도 될라나? 발소리. 택시 있는지 한번 보고. 택시 있다. 어머, 도주 떠도 되나? 아니면 여기 2층 한번 확인해봐야 돼. 2층에 문 열려있네.
그,
네?
oh shit.
어디 갔어요?
편의점 앞에 있습니다. 편의점에서 1층으로 들어갔어요.
오케이. 나 2층에 있어.
누가 날 쐈는데?
조심.
택시비가 혹시 얼마죠?
5,000원 있으면 되는데 없으면 내가 줄 수 있어요. 나 2만 원?
18,000원 있어서 2만 원인가 하고.
많이 있으시네. 충분, 충분.
114 키는 있으세요?
아니, 저 키 가진 게 몇 개 없습니다.
네. 택시 탈출할까요? 이제?
네, 알겠습니다. 엄마, 엄마. 택시가 어디지?
나 여기 발소리 여기. 이제 파티 나갈 거죠?
뭐, 이거라도 드리고,
오, 이거 어디서 났대?
이거 AMC 잡으니까 하나 나왔어요.
오, 한 번도 못 먹어본 귀한 아이템. 이 키가 없어가지고 계속 못하고 계셨구나. therapist에서 교환할 수 있었는데 몰랐나봐.
아니, 아는데 약덤이 아까워서.
와, 씨, 나 이용해 먹었네. 와, 약dom이 아까워서, 씨.
이거 뭐,
응, 맞긴 해.
저기.
아깝긴 하지.